오늘은 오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라고도 하고 가족과 또 가족 간의 관계를 또 사랑하는 사람들의 기념을, 기억을 기념하는 일들이 아주 많은 그런 달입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힘을 주고 보호해주는 가족이라는 울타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주 놀라운 은혜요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 이루는 가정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공동체의 기본 단위이며 창조의 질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동산의 식물들과 동물들을 돌보던 아담을 생각하셨습니다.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아 돕는 배필을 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제가 늘 궁금했던 부분이 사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사랑하는 사람을 주시려고 하지 않고 돕는 배필을 주시려고 했을까요? 모든 창조에는 목적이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우리는 창조의 목적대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담의 임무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동산을 지키고 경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잘하는 아담에게 돕는 배필은, 돕는 배필인 하와를 데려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두 사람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시며 축복하셨습니다. 그녀를 아담 앞에 데려오자 아담이 기쁨의 탄성을 질렀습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아담의 이 말은 성경에 나오는, 성경에 등장하는 최초의 시적인 표현입니다. 드디어 나타났구나. 이는 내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로다. 그동안 보살피며 이름을 지어준 많은 동물들과는 확실히 다른 자신과 같은 존재를 만난 것입니다. 히브리어인 이쉬라는 남자에게서 취하였기 때문에 히브리어 단어인 이샤라는 여자라고 불렀습니다. 모든 남자와 여자는 부모를 떠나서 서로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일들은 결혼이라고도 하며 혼인이라고도 부릅니다. 혼인은 둘이 한 몸을 이루는 신비한 결합입니다. 창조의 질서를 따라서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는 일에 대해서 남자와 여자에게 동등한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존중하고 서로를 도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신비한 연합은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설명할 때 자주 사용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교회를 신부로 비유하시면서 동일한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읽을 때마다 생각나는 이야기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사랑하는 두 청년이 결혼하게 돼서 축하 메시지를 보내셨답니다. 언제든지 서로를 바라보며 사랑하기를 축복하면서 오늘 본문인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을 소개하신 것입니다. 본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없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그런데 이 메시지를 보내면서 목사님이 성경을 잘못 기록하셨답니다. 요한일서를 요한복음으로 쓰신 겁니다. 본문을 찾아보면 이렇습니다. 너에게 남편이 다섯이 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라고 합니다. 설교를 준비하는 내내 이, 이 이야기가 머릿속을 계속 맴돌고 떠돌아다녀서 집중하지 못하고 한참 동안 헤매야 했습니다. 집중하기 위해서 본문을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의 앞선 말씀들은 하나님의 본성이 사랑이시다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요한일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입니다. 또한 그 사랑이 어떻게 이 땅에 오게 되셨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사랑을 보여주심을 계속해서 설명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을 나타내시고 증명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알게 되었고 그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여기에 그치지 않고 우리에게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전합니다.
사 장 십이 절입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면 사랑의 실체이신 하나님을 세상은 먼저 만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의 사명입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시는 은혜가 우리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도구로 사용하시겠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때가 악하니 세월을 아끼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어떠한지 한번 둘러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두려움, 가장 큰 무서움이 무엇입니까? 무엇보다도 죽음일 것입니다. 죽음은 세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는 육체적인 죽음입니다. 생명 있는 모든 것들은 한계에 다다라서 소멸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육체도 심장이 더 이상 뛰지 않고 뇌가 멈추고 숨을 쉬지 않으면 죽음, 죽었다라고 선포합니다. 죽는 순간 모든 것들로부터 단절되어지고 어느 것 하나 새롭게 관계를 맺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육체적인 죽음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죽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죽음입니다. 육체적으로는 살아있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그것은 죽은 것입니다. 살아있으나 죽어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지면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은 한마디로 생명으로부터 떨어져 나간 것입니다. 본문은 심판의 때가 올 것이고 그 심판의 자리를 두려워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심판의 때가 곧 임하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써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경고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부터 오 절입니다. 자기들이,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모욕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않으며 거룩하지 않으며 무정하며 화해하지 않으며 비방하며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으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할 것이니 그랬습니다.
마지막 심판이 임할 때가 곧 올 것인데 그때에는 이러한 일들로 사람들을 곤경에 처하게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을 종합해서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자기 자신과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로 인해서 세상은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마지막 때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그런데 이런 마지막 때에 일어난 일들은 아무리 잘 포장하고 숨기고 가리려고 해도 결국 밝히 드러날 것이라는 것도 사도 바울의 경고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세상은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행동이 심판의 내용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판의 결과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죽음으로 갈리게 될 것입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아니, 사도 요한은 모든 세상이 두려워해야 하는 종말의 사건을 기억하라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역설적인 단어를 사용하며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사 장 십팔 절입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두려움은 사랑 밖에 있을 때 존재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하신 것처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사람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오히려 온전한 사랑은 어떤 두려움도 내 속에 머물 수 없도록 내쫓아버릴 수 있다라고 성경은 아주 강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평화를 누리는 사람입니다. 숙제 검사를 하는 시간입니다. 모두들 자기의 숙제를 들고 선생님 앞에 검사를 받습니다. 숙제를 하지 못한 학생은 자기의 순서가 돌아오기까지 가슴을 조이며 두려워합니다. 결코 평강을 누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숙제를 만족하게 한 학생은 자기의 순서가 빨리 오기만을 학수고대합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빨리 자신의 순서가 돌아와서 칭찬받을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그 사랑에 온전히 이루는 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영원한 죽음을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 사랑 안에 거하기를 거부하는 자들만이 마지막 날 심판의 정죄함을, 마지막 날 예수 그리스도의 판결을 두려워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이제 우리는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지켜야 할 계명을 알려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지키는 것은 주님의 제자의 사명이요 주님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이루는 성도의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세상의 유혹을 따라 죄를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한다는 것은 사실 모순입니다. 거짓입니다. 두 가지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입니다. 세상을 탐하고 간음하는 것은 죄악이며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죄입니다. 디모데에게 쓴 바울의 글에 나오는 마지막 때의 일들이 바로 그러한 것들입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따지고 물을 일이 아닙니다. 마땅한 일입니다. 사랑에는 조건이 없습니다. 내가 십 유로 정도의 사랑을 줬으니까 나에게 십 유로만큼의 보상을 해주라. 이것은 사랑이 아니라 장사입니다. 서로에게 그렇습니다. 사랑에는 반드시 희생과 수고로움이 따릅니다. 서로를 향한 희생과 수고로움이 마땅한 이유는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피가 우리의 몸속에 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먼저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입니다. 우리는 참 쓸데없는 자존심들을 잘 내세우고 잘 가지고 있습니다. 지나고 나면 별것도 없는 인생들인데 남들과 비교하며 스스로 고귀한 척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죄인인 인류를 사랑하셨습니다. 구속함을 입은, 구속함을 입을 만한 아무런 조건을 갖추지 못했지만 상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그 아들을 내주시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내주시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배신과 타락의 구렁텅이 속에 있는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먼저 그 사랑을 입증하셨습니다. 혼자인 아담에게 돕는 배필인 하와를 주신 하나님의 뜻은 그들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할 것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향한 하나님의 뜻은 오직 두 사람에게만 해당되고 한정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온 우주적인 계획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아담이 하와를 마주하며 기뻐하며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 안에도 서로를 바라보며 기쁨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뜻이 교회를 설립하고 한 몸을 이루는 공동체를 복되게 하셨지만 단지 교회라는 울타리 안에만 한정되어지고 교회 안에서만 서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온 우주적인 뜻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드러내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해야 합니다. 거룩한 신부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를 사랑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전히 이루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그 사랑을 드러내며 평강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은 동사라고 했습니다. 움직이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움직이기, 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